자, 이어서 비분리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비분리를 이해하려면 먼저 기본적으로 정상인 경우에 생식세포 만드는 과정을 완벽하게 이해해야 해요. 2N은 46을 기준으로 상염색체와 성염색체가 감수분열 1분열 과정에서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리고 또 감수 2분열 과정에서 핵상 변화, 염색체 변화 어떻게 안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 정상적인 경우를 먼저 완벽하게 숙지를 해야 그 다음에 비분리에 관해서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내용에서 감수 1분열에서 비분리 일어나는 경우 이야기했으니까 이번에는 감수 2분열에서 비분리 일어나는 경우 이야기해 볼게요. 자, 먼저 상동염색체가 있어요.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한 쌍을 대표로 선생님이 그리지만 우리가 46개라고 생각을 하고 성염색체 2개와 상염색체 44개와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죠. 자, 상동인 염색체가 있어요. 2n은 46입니다. 감수 1분열이 일어나면서 정상적으로 분열을 한다면 상동인 염색체가 서로 다른 생식세포로 분리되어 들어갔어요. 감수 1분열 정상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자, 그런데 한쪽에서 감수 2분열 일어나는 한쪽에서 염색 분체가 원래는 분리되어 들어가야 되는데 분리되어 들어가지 않고 한쪽으로 염색 분체가 쪼개지기는 하는데 한쪽으로 몰리는 거야. 그러면 이 두 가닥이 모두 한쪽으로 들어가니까 옆에 한쪽에는 염색체가 없겠죠. 근데 여기서 이 안에 없다라고 할 때, 여기도 마찬가지고 없다라고 할 때 그 아예 모든 염색체가 없는 게 아니라 비분리가 일어나는 그 한 쌍에 대해서, 성염이면 성염, 상염이면 상염, 그 한 쌍에 대해서 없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나머지는 다 정상적으로 분리돼서 존재한다라고 했어요. 왜? 비분리는 엄청나게 낮은 확률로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리고 여기 한쪽에서 감수 2분열에서 비분리가 일어났으니 옆에 있는 한쪽에서는 감수 2분열 정상적으로 일어납니다. 주로 1회만 비분리가 일어난다 했어요. 한 가닥씩. 잘, 여기서는 정상적으로 일어났어. 왜? 비분리가 일어나는 확률은 낮으니까. 세포 분열 과정에서 비분리는 감수 1분열이거나 또는 감수 2분열의 한쪽이거나 또 아니면 감수 2분열의 또 다른 한쪽, 이 셋 중에 한 곳에서만 일어난다라는 것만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낮은 확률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우리 핵상 분석해봐야 되겠죠. 먼저 정상적인 경우에 2n은 46에서 얘는 46이었어. 감수 1분열 했어요. 정상적으로 일어났어요. 감수 1분열. 그러니까 한쪽 세포에는 상동염색체가 분리되어서 N은 23. 또 여기도 분리되어서 N은 23인 염색체가 들어있는 세포가 만들어지죠. 감수 1분열 1차적으로. 그 다음 정상적으로 감수 2분열이 일어나는 경우, 염색 분체가 분리되는 경우 N은 23으로 정상적인 생식세포가 만들어지는데, 정상적으로 만들어지는데 비분리가 일어나는 경우에 원래 한 가닥씩 가지면 한 가닥 가지는 게 N이야. 그런데 거기에 한 가닥이 더 있죠? 한 개 더 있어요. N 플러스 1. 그 다음 원래 한 가닥 가지는 게 N인데 그게 없어. 그래서 정상적인 N은 23에서 하나 없는 그런 상태인 생식세포가 만들어진다 라고 할 수 있죠. 또 마찬가지로 상염색체에서 감수 2분열의 비분리가 일어나는 경우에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자, 먼저 상염색체 44개의 상염색체와 남자의 경우 성염색체 XY 가지겠죠. 그 중에 감수 1분열은 정상적으로 일어나요. 그래서 22개의 상염색체와 X 가지는 세포와 22개의 상염색체와 Y 가지는 세포가 일단은 정상적으로 감수 1분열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감수 2분열이 일어날 때 한쪽에서만 일어난다 했죠? 이때 상염색체가 비분리가 일어나. 그러면 상염색체 중에서도 한 쌍에 대해서만 비분리가 일어나니까 22개의 22쌍, 22개의 상염색체 중에서 정상적이라면 원래 22개가 가야 되는데 하나가 더 왔어. 그래서 23개가 오고요. 성염색체는 아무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옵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는 원래는 22개의 성염색체 하나 있는 그런 세포가 만들어졌어야 되는데 22개가 아닌 하나 없는 21개짜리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n은 23인데 얘는 지금 n은 24, 얘는 n은 22 인 상태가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는 정상이에요. n은 23, 22 플러스 여기는 성염색체 y였으니까 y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이번엔 성염색체가 감수 2분열에서 비분리되는 경우, 이게 만약에 X염색체와 Y염색체라면 감수 1분열에서 상염색체 22개의 X, 22개의 Y, 성염색체, 상염색체에 잘 분리가 됐어요.
그 다음 오른쪽에 Y염색체 있는 그쪽에서 Y염색체 정상적으로 또 분리됐어요. 마찬가지로 22 플러스 Y 정상적으로 정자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런데 왼쪽에서는 비분리가 일어나는데 X염색체가 한 가닥 한 가닥 염색분체가 분리되어서 다른 세포로 들어가지 않고 똑같은 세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상염색체 정상 22개에 X 2개 가지는 이런 정자가 하나 만들어지고 또 여기에는 X염색체가 와야 되는데 없어요. X염색체가 없는 22 플러스 X가 없어. X가 없어. X가 없는 그러한 생식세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마찬가지로 N은 24, 얘는 N은 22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만약에 이쪽에서 비분리가 일어났다면 22 플러스 YY 인생식세포와 22 플러스 없는 이런 생식세포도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만들어질 수 있는 정자와 난자, 경우의 수를 잘 생각해보고 적용해서 응용해서 연습해보기 바랍니다.